수도에 있어서 도덕적 함양은 중요하기 때문에 도통군자의 의미에는 도덕적 인간으로서의 군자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노라. 도통은 상제님께서 내놓으신 대순진리에 대한 체득의 경지이면서 신과 인간이 조화된 경지이노라. 그래서 대순진리에는 신과 인간의 이상적 관계에 대한 이념으로서 신인조화가 제시되고 있노라. 신인조화에서 조화의 개념에는 어울려 조화를 이룬다는 의미와 완전히 새로운 상태로 변화된다는 의미가 함께 내포되어 있노라. 이러한 신인조화는 신과 인간이 서로를 이끌어주고 의지하는 신인 의도의 관계로 설명될 수 있고 궁극적인 신인합일의 경지를 말한다고 볼 수 있노라. 신인조화는 신과 사람이 조화가 되는 것인데 이것을 도통이라 하노라. 이것은 이상적 인간상이 신과의 관계로까지 확장되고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노라. 따라서 도통 군자의 인간성인 인간개조의 상태는 도덕적 성품을 지닌 개인의 완성뿐만 아니라 신과 인간이 온전히 합일되어 미완성의 인간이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 환골탈태하는 모습이노라. 지상천국 건설 세계 개벽은 온 우주가 더불어 완성되는 이상세계를 말하노라. 천국은 하늘의 나라를 지칭하는 것으로 신의 세계를 전제로 하는 유신론적 종교 전통 속에서 사용되어 왔노라. 그런데 여기서 천국은 단순한 하늘의 나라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주재자이신 상제님께서 설계하신 완벽한 세계를 말하노라. 상제님께서는 개벽공사를 통해 천지인 삼계를 개벽하여 후천성경을 열어놓았노라. 그리하여 상제님께서 계획하신 선경의 아름답고 선한 가치가 인간 세상에 실현된 세계로서 지상 천국을 그리게 된 것이노라.
특히 대순 진리에 의해서 세계 개벽은 인간과 신명이 조화되고 합일된 경지에서 도달하는 세계를 말하기 때문에 신명의 세계까지도 이루어지는 개벽이라고 할 수 있노라. 여기서 중요한 점은 지상천국의 이상세계가 상제님의 개벽공사를 통해서 가능해졌다는 사실이노라. 지상천국은 허황된 꿈의 세계가 아니, 아니노라. 상제님께서 세계를 개벽하여 만들어 놓으신 확고부동한 세계이노라. 지상천국이 이루어질 수 있는 현실적인 근거가 상제님의 천지공사에 있는 것이노라. 상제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노라. 우리는 개벽하여야 하나니 나의 공사는 옛날에도 지금도 없으며 남의 것을 계승함도 아니요 운수에 있는 일도 아니요 오직 내가 지어 만드는 것이니라. 나는 삼계의 대권을 주재하여 선천의 도수를 뜯어고치고 후천의 무궁한 선운을 열어 낙원을 세우리라. 온 우주적 환경을 지칭하는 세계는 대순사상에서 천지인의 삼계로 특정되노라. 여기서 삼계는 인간 세계뿐만 아니라 신명계의 세계까지도 포함하고 있다는 점에서 일반적인 세계와는 개념 자체가 다르니라. 지상천국을 건설하기 위해서 상제님께서는 삼계의 대권을 주재하시고 천지공사를 행하셨는데 이것을 개벽공사라고 말하노라. 이처럼 세계 개벽은 인간계와 신명계를 포함한 천지인의 모든 세계가 완전히 새롭게 변화되며 이노라. 후천시대의 개벽으로 이루어지는 이상세계의 모습이노라.